안녕하세요. 히 상병입니다. 오늘은 제3차 구독자 멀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쩐지 일본이 없군요. 뭐 그래도 있을 만한 국가는 다 있습니다.
영국님 이념 어디 찍으세요? 저 공산당 찍어요.
실화입니까? 영국은 공산당으로 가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설마 진짜로 공산당을 찍을 생각일까요? 그는 진짜로 공산당 중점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이러한 변화에 전 세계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뭐 일단 계속 지켜봅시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소련과 터키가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물론 둘 다 플레이어입니다.
잘 가시게 오랜 친구여.
터키 수고.
당 못한 건지 당연하게도 터키는 급하게 병력을 국경선에 배치시키며 소련의 침공에 대응합니다. 아무도 터키를 돕지 않는군요.
형님, 싸우려는 의도는 없었습니다. 한 번만 봐주신다면 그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좆까.
하지만 소련은 그런 터키의 간절한 부탁을 거절하고 상륙을 시도하기에 이릅니다. 아, 터키 해안 방어해야죠. 터키 항구 방어가 전혀 안 되어 있습니다. 소련군이 상륙하자 소련은 국경에 있는 터키군이 돌아가지 못하게 공격을 걸어서 붙잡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터키는 소련에게 점령당해 버립니다. 소련 터키를 그대로 모두 삼켜버렸군요. 개배국으로도 삼아주지 않는 건가요? 아닙니다. 마음이 바뀌었는지 소련은 터키를 개배국으로 해방시켜 주었군요. 그렇게 터키 유저는 소련의 개배국으로 다시 태어나 시작합니다. 그리고 독일은 프랑스를 칠 각을 보고 있나 보군요. 그런데 프랑스 해안 방어를 꼼꼼히 해두었군요. 아직 전쟁에도 안 들어갔는데 말이죠. 그리스는 터키를 잡아먹은 소련에게 붙을 각을 보는 것 같군요. 영국에 이어 그리스도 공산화될 조짐이군요.
근데 생각해보니 영국은 식민지 없으면 시체네.
그걸 찍고 나서 생각했군요.
그걸 지금 알았냐 야.
이탈리아를 한번 볼까요? 이탈리아는 진짜 피자집을 차릴 생각인가 봅니다. 그리고 스웨덴 내전, 이번 스웨덴도 파시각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내전을 끝낸 스웨덴은 독일에 가입합니다. 그리고 영국은 세력을 해체해버립니다. 그리고 언제나 단골 이벤트인 스페인 내전이 일어났습니다. 허나 플레이어가 공화파로군요. 그리스 공산화.
폴란드도 공산, 스페인 공산, 영국까지 공산당을 붉은 세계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내전은 무난하게 플레이어인 공화파가 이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 중국은 일본이 아이일 때 느긋하게 중화통일을 실현해 가고 있군요. 그 와중에 터키가 나갔습니다. 아무래도 괴뢰국 상태로는 많이 힘들었던 모양이군요.
캐나다는 언제 그지? 아, 정치력 모아야지. 공수로 모스크바 먹고 이번에는 베를린 한번 먹고 싶은데.
캐나다는 야심찬 계획을 꾸미고 있군요. 스페인 내전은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의용군으로 온 독일 기갑부대가 스페인에서 갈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한편 공산화된 영국은 아일랜드 침공을 준비하고 있군요. 스페인 내전은 그렇게 끝이 나고 연합국 대신 소협 삼국이 나타나 추측의 대항마를 자처합니다. 그렇게 체코가 소협 삼국에 가입해 보호받자 체코를 원하던 독일은 체코에게 선전포고하며 전쟁에 돌입합니다. 허나 프랑스는 참전하지 않고 조용히 각을 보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무슨 이탈리아 국경에 배치된 프랑스군이 갑자기 스페인 쪽으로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설마 스페인을 노릴 생각인가요? 프랑스 결국 스페인을 도와서 아라곤을 치고 있습니다. 체코전에 참전할 생각은 없어 보이는군요. 체코는 독일한테 먹혀가고 말이죠. 한편 공산 영국은 아일랜드에게 선전포고. 아일랜드인이 무난하게 먹을 것입니다. 다만 브리튼이 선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이 중점을 찍으면 아프리카 내 영국 영토가 모두 해방되면서 국가수가 늘어남에 따라 렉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독일은 방해 없이 체코를 먹어가고 한편 폴란드도 공산에 들어갔는데 어쩐지 소협상국에 가입해버렸네요. 코민에 가입할 줄 알았는데 말이죠. 그리고 소련은 오늘도 탄노모시기를 공격합니다. 결국 큰 게 터졌습니다. 아프리카 내 영국 영토가 전부 해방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영연방을 잃고 자주국이 된 캐나다는 프랑스에 가입합니다. 슬슬 구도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영국 네덜란드 질 각을 보는 건가요? 영국 네덜란드에게 정당화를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1937년 빠르게 일본에게 선전포고를 하며 태평양 전쟁에 돌입합니다.
필리핀을 통해서 아예 일본을 점령할 생각이군요. 빠르군요. 좋습니다. 스페인이 나갔습니다. 일단 계속합시다. 그렇게 일본은 무난하게 미국에게 점령당해 갑니다. 영국은 네덜란드에게 선전포고, 이런 독일도 거의 동시에 네덜란드에게 선전포고를 감행합니다. 당연하게도 네덜란드는 항복하고 본토는 독일이 동인도제도는 영국이 가져가는 것으로 협상이 체결됩니다. 그리고 연합국을 해체시킨 영국은 프랑스의 소엽 상국에 가입해버립니다. 한편 미국은 일본을 항복시키고 중국과 함께 일본을 나눠먹습니다. 북한 지역만 중국이 먹고 남한은 해방시켰네요. 그리고 일본과 전쟁을 끝낸 미국은 소엽 상국에 가입합니다. 한편 그리스는 불가리아를 치면서 세력을 넓히는 모양입니다. 독일은 잠시 못 본 사이 벨기에까지 먹고 폴란드한테 단치를 뜯어내며 급성장을 이뤘군요. 그리스, 불가리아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리스 왜 소련한테 우선권을 그냥 넘겨주는 것입니까? 소련이 다시 돌려줘도 그리스는 다시 돌려주는군요. 불가리아를 소련에게 양보하는 건가요? 결국 소련은 그리스 대신 불가리아를 삼켜먹습니다. 한편 포르투갈 브라질 제국을 만든 포르투갈은 아이 스페인을 침공합니다. 방해 없이 포르투갈은 스페인을 이기고 스페인을 괴뢰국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한편 발트 단일국이 만들어지고 공산화된 영국은 브리튼 왕실을 추방해 버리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공산화 영국은 소엽 상국을 나가고 왕실 국가인 포르투갈 세력에 들어갑니다. 자기네 왕실은 추방하면서 왕실 국가와 손을 잡다니 공산당이라 그런지 상당히 모순적이군요. 그리고 남미에서는 콜롬비아 영토를 꾸준히 넓히고 있습니다. 여차하면 브라질을 칠 수도 있겠네요. 너무 평화롭다고 생각하던 때 독일 프랑스에게 선전포고를 합니다. 게다가 공수와 상륙을 한꺼번에 사용하면서 침공을 시도하는군요. 하지만 프랑스 독일의 공수부대 침공을 알았는지 병력을 미리 대기시켜 놨습니다. 프랑스 대 독일 흥미진진하군요. 프랑스 아직 분열된 정부도 있는 만큼 땅을 내줘서는 안 됩니다. 프랑스 폴란드를 참전시킵니다. 아, 독일 공수부대 다 잘릴 것 같죠. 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전선이 고착화되었습니다. 승패가 갈리려면 꽤 오랜 시간이 걸릴 테죠. 허나 이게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소련이 세력을 해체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소련은 프랑스의 소엽 상국에 가입해버립니다. 그리고 공산 영국은 독일과 전쟁에 개입하지 않고 노르웨이를 공격합니다. 소련의 대군이 폴란드를 통해 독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실로 끔찍하군요. 기갑 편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도 독일 꽤 잘 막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말이죠. 프랑스 전선도 조금씩 미는 것 같습니다. 는 어림도 없지. 오늘도 독일 패망입니다. 바로 뚫려버리니 쭉쭉 밀리고 전쟁에서 간보고 있던 이탈리아는 세력의 탈퇴. 베를린은 함락되어 버리고 맙니다. 프랑스하고만 싸운다면 독일이 이길 가능성이 있었겠습니다만 양쪽에서 싸우니 답이 없군요. 그렇게 오늘도 독일은 다굴 맞고 retire 됩니다.